안녕하세요. 청년주택연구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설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당신의 이천이십육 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인천 서구 검암동에 위치한 엘리베이터 있는 올 리모델링된 쓰리룸 빌라입니다. 공촌천 앞에 있는 빌라 선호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이 집은 공촌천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은 겨울이고 날씨도 흐려서 화면에 이쁜 모습이 담기지 않는데 봄에는 멀리 가실 필요 없이 집 앞에서 이렇게 벚꽃 구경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산책로가 있어서 가볍게 산책하기 좋고 아이들 있는 가정이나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에게 상당히 만족도 높은 환경이에요. 해당 매물은 다섯 개 동으로 되어 있고 총 오십육 세대이며 오 층 중 이 층입니다. 가까운 지하철은 인천 이 호선 아시아드 경기장역이고 도보로 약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검바위역은 도보로 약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학구는 대인고등학교, 간재울초등학교, 간재울중학교 있으며 도보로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주차장 보시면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주차 공간 넉넉합니다. 늦은 시간에도 주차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올라가서 일 층 현관부터 내부 구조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전실 들어오면 슬라이딩 중문 먼저 보입니다. 반투명 유리 중문이라 채광은 살리고 외부 시선은 자연스럽게 차단해줍니다. 좌측엔 키 큰 신발장 두 칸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깊고 넉넉하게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리모델링되어 전실 공간부터 컨디션 매우 좋네요. 전실 공간도 크게 빠져서 유모차, 골프백 등 두어도 공간 여유 있습니다. 내부 들어오시면 좌측 주방, 우측 거실 구조입니다. 거실 인테리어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 올수리라 전체적으로 밝고 넓어 보이네요. 사이즈는 폭 약 삼 점 오 미터 나오며 대형 티비, 삼, 사인용 소파, 가운데 테이블까지도 동선 걱정 없어 보입니다. 아트 월은 템바보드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었습니다.
천장은 우물천장에 매립 간접 조명 구조라 밤에도 조명 분위기 좋습니다. 거실 기준 서향인데 아쉽게도 앞에 트인 조망은 아닙니다. 거실창은 반투명 처리되어 사생활 보호는 문제 없어 보여요. 거실 폭 넉넉해서 아이 키우시는 분들 아이 놀이매트 가운데 깔아도 공간 넉넉합니다. 이제 주방 보러 가실게요. 주방은 이렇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의 벽은 우드톤으로 마감되어 굉장히 세련되고 깔끔합니다. 좌측에 냉장고 자리 나오고요. 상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고 바닥은 타일 마감으로 관리 편하겠어요. 그리고 싱크대 앞에 이렇게 자동 센서 등 있습니다. 밤에 주방 올 때나 설거지할 때 편리할 것 같아요. 신축보다 더 인테리어 잘 돼 있네요. 이제 안방 보러 가실게요. 전체 화이트 톤이라 깔끔하고 가구 배치 편한 정사각형 구조입니다. 사이즈 약 삼 점 오 미터에 삼 점 사 미터 나오며 침대, 협탁 놓고 화장대 두어도 사이즈 넉넉합니다. 내부에는 이렇게 부부욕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욕실 또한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너무 깔끔하고 좋네요. 샤워기, 변기, 수납장, 거울 등 기본 구성 잘 갖춰져 있고 환기창까지 있어서 환기, 습기 걱정 없습니다. 이제 첫 번째 작은 방 보실게요. 작은 방 사이즈 약 이 점 삼 미터에 이 점 오 미터 나옵니다. 자녀 있는 분들 책상, 침대 배치하고 자녀방으로 사용해도 좋고 주방 바로 옆이라 김치냉장고나 식제품 보관하는 창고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엔 세탁실 겸 베란다 있습니다. 보일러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로 최근에 교체되었습니다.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 반대편엔 수납장 공간 나옵니다. 또는 빨래통 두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이 집은 어딜 가든 인테리어 세련되고 깔끔하네요. 환기창 있고 거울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등 필요한 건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두 번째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약 이 점 사 미터에 이 점 삼 미터 나옵니다. 자녀방으로 책상, 침대 배치 가능하고 취미방, 재택방, 드레스룸 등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 인천 서구 검암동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 한 개 구조에 실평수 약 열여덟 평, 엘리베이터 있는 올 리모델링된 빌라입니다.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인테리어 너무 세련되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신축보다 더 신축 같은 매물이에요. 금액도 일억 중반으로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또한 전철역과 학교 다 도보권 내 있으며 바로 앞에는 공촌천 있습니다. 산책하기에도 좋고 봄에는 다양한 꽃들이 피어 꽃 구경하러 멀리 가실 필요도 없어요. 리모델링 되어 컨디션 매우 훌륭하고 따로 수리 없이 바로 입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더 자세한 상담이나 방문 원하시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해당 매물 외에 비슷한 조건의 매물도 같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청년주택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